안녕하세요. 박형아는 뜨개쟁이입니다. 오늘은 홍대에 위치한 뜨개쟁이 카페와 아카데미 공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뜨개쟁이 카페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카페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뜨개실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카페 메뉴도 커피부터 차 종류까지 있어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습니다. 홍대 뜨개쟁이 카페에서 향기로운 커피와 함께 여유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카페에서 뜨개질도 하고 책도 읽으며 힐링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박형아 원장님의 노하우가 담긴 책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번에는 뜨개질 클래스가 이루어지는 공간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클래스 교실 두 개가 보입니다. 온라인 클래스도 진행하지만 홍대 아카데미에서 직접 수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클래스를 위한 동영상 준비도 클래스 교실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직접 뜨개질 방법 영상을 촬영한 후 확인하며 온라인 클래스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뜨개질 클래스가 진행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려운 점은 강사님께 일 대일로 질문하며 더욱 심층적으로 뜨개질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 저 깔끔하게 잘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리본 같은 거 만드는 것만 한 번 더 해보고.
현재 뜨개질 클래스를 수강 중이신 수강생분들의 인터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세 분 다 온라인 클래스 어떤 거 수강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전 과목 다 하고 있어요.
어, 저는 코바늘을 일월 말부터 처음 시작했고 이번 주에 시험을 볼 거예요. 그리고 망뜨개랑 어, 대바늘도 이번에 다시 신청했어요.
저는 코바늘 손뜨개만 지금 하고 있고요. 열심히 하는데 잘. <laughs> 네.
그러면은 세 분 이렇게 수강하시면서 혹시 어려운 점이나 힘들었던 점 혹은 소감 같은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온라인 하니까 시간 구애는 없어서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육아하면서 하니까 확실히 온라인이 편한 것 같아요.
어, 저는 직장 생활을 계속하면서 취미로 코바늘을 하다가 자격증이 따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또 여러 가지 작품을 자격증 통해서 떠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신청했었고요. 직장 생활하면서 퇴근하고 나서 뜨는 그런 어려움, 그거 말고는 온라인 강의도 되게 편하게 잘 어, 이끌어 주셨고 포트폴리오 하는 게 사실 제일 난제였지만 <laughs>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더 욕심나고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직장 생활 하면서 이걸 시작을 했는데 제일 좋았던 거는 패키지로, 그러니까 교재 재료를 다 그 온라인으로 받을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일하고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원하는 자격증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이어서 뜨개질 온라인 클래스 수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박형아는뜨개쟁이 홈페이지에 접속 후 홍대 아카데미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다양한 뜨개질 수업과 커리큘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홈페이지 주소는 더보기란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카테고리에서 자격증 온라인을 클릭하면 자격증 클래스 수강 페이지가 나옵니다. 온라인 클래스부터 오프라인 강의, 도안 전자책까지 다양한 클래스 콘텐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뜨개질 자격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해당 클래스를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더욱 자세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카데미 홈페이지 주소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온오프라인 뜨개질 클래스는 박형아는 뜨개쟁이에서 간편하게 들어보세요. 오늘은 뜨개쟁이 카페와 클래스 공간 소개부터 뜨개질 클래스 정보까지 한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박형아는 뜨개쟁이와 함께 오늘도 행복한 뜨개질 생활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